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혹시 을사년에 들어서면서 문서운으로 대박나는 띠가 있을까요?
네, 좋은 문서운이 들어왔을 때 경거망동하거나 자만하게 되면은 들어왔던 좋은 기운을 가진 문서가 자리 잡지 못하고 놓치게 됩니다. 항상 자중하시고 주위를 돌아볼 여유를 갖는다면은 좋은 문서를 거머쥐게 되고요. 좋은 문서로 인해서 삶이 윤택해지는 대박나는 문서운 들어온 띠 알려드리겠어요. 첫 번째로는 팔십구 년생 서른일곱 살 기사생입니다. 예민하고 감수성이 풍부한 기사생, 열심히 노력했지만 앞이 보이지 않아서 그동안 살얼음판을 걷는 듯 불안했지만은 이제는 성장통을 모두 겪고 허물을 벗고 던지는 그런 을사년이에요. 생각지 못했던 대박나는 문서를 거머쥐게 되는 그런 을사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팔십 년생 마흔여섯 살 경신생이에요. 갑진년 악삼재로 인간과 금전으로 인해서 이 심적 고통이 크셨을 거예요. 이제는 삼재팔난의 기운이 나가고 새로운 운이 들어오면서 문서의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을사년에는 인정도 받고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런 을사년입니다. 새로운 대박나는 문서로 인해서 새롭게 태어나는 을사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칠십팔 년생 마흔여덟 살 무오생입니다. 이, 삼 년 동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참고 견뎌낸 노력의 대가를 문서로 받는 그런 형국입니다. 터널에서 벗어나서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을사년이에요. 가슴이 뻥 뚫리는 문서의 움직임이 생겨나겠고요. 또 새로운 문서 대박나는 문서를 손에 쥐게 되는 형국이에요. 을사년 문서운으로 대박나는 띠 서른일곱 살 기사생, 마흔여섯 살 경신생, 마흔여덟 살 무오생입니다.
을사년 관재수가 들어오는 띠와 나이가 따로 있을까요?
예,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대 출입이 빈번하면 안 되는 곳이 몇 군데 있잖아요. 바로 경찰서와 법원에 출석하여서 이 조사를 받는 일입니다. 이런 경우 관재수가 들어온다고 해요. 관재수의 정확한 뜻을 살펴보면은 관청으로부터 재앙을 받는 그런 운세라는 뜻이에요. 대부분 인간관계 속에서 감정으로부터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을 법으로 끌고 가는 그런 일들이 대부분인데요. 그 밖의 일들로 인해서 경찰서, 법원을 찾게 되는 그런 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서른두 살 갑술생, 마흔아홉 살 정사생, 쉰두 살 갑인생, 쉰아홉 살 정미생, 예순세 살 계묘생이에요. 관재수가 뜨는 시기에는 특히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중요한 결정은 미루는 게 유리하고요. 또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시고 조심스럽게 생활하셔야 되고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셔야 돼요. 긍정적인 마인드는 불운의 관재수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좀 더 풍요롭고 윤택하게 삶을 살아가셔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을사년 경찰서나 법원을 출입하게 되어서 조사받거나 소송당하기 전에 미리미리 점검하시고 관재수를 피해 가셔야 되겠습니다. 미리미리 점검하실 수 있는 거는 무속인을 찾아오셔서 알아보는 게 미리미리 점검하시는 거예요. 비가 오기 전에 일기예보를 확인하고 우산을 챙기듯 대비하고 조심하시면은 훨씬 안전하게 관재수를 피해갈 수 있도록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